안녕하세요. 나요쌤입니다. 오늘은 움직이는 영상에 프리즈를 이용해서 스티커처럼 영상에 남아서 잔상이 되는 효과 알아볼게요. 영상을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영상을 제가 Alt를 눌러서 하나, 두 개, 세 개, 영상을 네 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재생헤드를 움직여서 요만큼 가서 여기에서 두 번째 영상을 선택을 하고 위에 보시면은 프리즈가 있어요. 프리즈 클릭하고 그리고 앞에 부분, 뒤에 부분 모두 잘라줄게요. 없애주고 영상 길이랑 맞춰주시고 그리고 다시 재생헤드를 움직여서 이만큼 이 정도에서 다시 세 번째 영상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프리즈 누르고 앞에 있는 영상 제거하고 뒤에 있는 영상 잘라줄게요. 영상 길이 맞춰주고 다시 한번 재생헤드를 움직여서 이 정도 해서 다시 네 번째 영상을 선택을 하고 프리즈 눌러서 앞에 있는 영상 지워주고 뒤에 있는 영상 지워주고 영상 길이 이렇게 맞춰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스티컷이 완성이 됐어요. 완성된 상태에서 두 번째 영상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위에 배경 제거 있죠? 배경 제거 가서 자동 삭제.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자동 삭제. 네 번째도 자동 삭제. 여자가 뛰어다닐 때마다 이렇게 잔상이 남게 되죠? 그럼 여기에 사진 찍는 것처럼 찰칵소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오디오에 가서 사진 찍는 소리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재생헤드를 놔두고 영상을 Alt를 눌러서 하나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얘를 먼저 이렇게 다 선택을 한 다음에 우클릭을 눌러서 복합 클립을 만들어 줄게요. 만든 상태에서 Alt를 눌러서 하나 더 이렇게 복사를 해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역방향이 있어요. 역방향 클릭.
근데 속도가 너무 느리다 싶을 때는 다 선택을 하고 속도에 가서 좀 빠르게 해줄게요. 영상을 만들 때 이런 잔상이 남는 영상을 만드는 것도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길 바라면서 저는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나요쌤이었습니다.